세상 그 어떤 것도 돈보다 신성하지 않다.
언니를 너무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오인주 씨? 진화영 팀장님이랑 유럽 법인에서 프로젝트 같이 했습니다. 최도일입니다. 전화번호 좀 알 수 있을까요?
왜요?
필요한 일이 있을지 몰라서요.
뭐가 있을까?
오인주 씨 계신가요? 인주 씨밖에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개인적으로 친분 있는 사람도 인주 씨밖에 없고. 바퀴벌레요. 무섭지 않겠어요?
화영 언니는 저를 좋아했어요. 무섭지 않아요. 협박인가요?
호인데요. 아무 조건 없이 인주 씨를 덮어주겠다는 거잖아요.
왜요? 경찰에 신고해요. 그런 사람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인데요, 내가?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돈밖에 모르는 사람.
그러니까 믿어도 돼요. 내가 인주 씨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했었나요?
아니요.
게임 체인저. 인주 씨는 작은 태풍이에요. 지나가는 곳마다 공기의 흐름을 뒤집고 다녀요. 본인은 모르는 거 하지만. 하지만 혼자서는 안 돼요. 이 게임을 하려면 내가 필요할 거예요. 근데 인주 씨가 이걸 믿었다니까 왜 조금 섭섭한 기분이 들죠? 나를 못 믿어요? 돈 세탁을 하는 사람은 남의 돈을 지키기 위해 자기 목숨을 걸어요. 나한테 인주 씨는 남의 돈이에요. 정신 차려요, 인주 씨. 다 끝났어요. 남의 돈 700억. 내가 인주 씨를 얼마나 소중하게 지킬지 못 믿겠어요?
난 진작부터 목숨 걸고 있었는데요. 목숨 걸고 달리고 있었다고요. 말을 타고. 아직도 믿고 있어요. 그 말이 펜스를 넘을 수 있을 거라고. 미안해요. 내가 돈 가지고 도망쳐서 깜짝 놀랬죠.
내 잘못이에요. 모든 돌발 상황을 예상했어야 하는데 인주 씨가 배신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 무슨 일이에요? 나를 믿고 있는 줄 알았어요.
본부장님 못 믿은 게 아니라 언니를 너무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정사 마침에 인주 씨랑 나 다시는 안 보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인주 씨가 안전해요.
내가 살면서 만난 사람 중에 본부장님이 제일 친절했어요. 나한텐. 그러니까 믿고 갈게요. 어떻게 알았어요?
방법을 생각해보려고 했는데 생각이 안 나서 그냥 왔어요.
그리고 내 돈 건드리지 마세요.
최도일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아봐 줄 수 있어? 내가 좀 걱정될 것 같아서.
화영 씨한테 약속했어요. 책임지고 인주 씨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겠다고. 내가 그 여자 사랑한다고 생각했으면 네가 이러면 안 됐지.
나한테 왜 이렇게 해줘요?
습관 같은 거라고나 할까?
건강하세요.
또 봅시다.